저는 지금 밤인데 너무너무 배고파서 야식을 먹고 싶지만 이 쉐이크 베이비를 먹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고진 stepper라고 stepper를 샀는데 이렇게 가면은 이게 상체를 숙이면서 해야 하더라고요. 그래야지 힘이, 엉덩이랑 그런데 그 힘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무릎을 굽히고 안 하면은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. 한번, 어, 생각했던 것보다 이거 여기 내려갈 때 소리가 많이 나가지고 좀 조금은 실망했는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타볼게요. 집에 있을 때마다.